교회력에 의하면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그 입성을 하셨을 적에 이 수많은 그 청중들이요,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대대적인 환영을 한 데서 이제 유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청중들은요, 갑자기 돌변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열렬히 환영했던 청중들은 하루아침에 돌변해서 예수님을 모욕을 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하면서 적대적으로 돌아서 버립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내일 월요일부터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제 금요일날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교회는요, 40일 기간 이 한 주간 고난 주간으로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그런 주간입니다. 지금도 이 땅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3년이 넘는 코로나 기간 동안 세계에서요 680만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망자 수는 제가 지난 금요일 제가 들어가서 봤는데 34,245명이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사인이 뭐 바이러스에 의한 거지만 간접적인 것을 포함하면은요, 이보다 엄청 더 숫자가 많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요, 세계에서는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전쟁이 1년 넘게 계속해서 전쟁이 일어나서요, 수많은 젊은이들이요, 정말로 고통을 당하고 좀 사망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도 얼마 전에 우리가 이제 그 구제 헌금을 했지만은 튀르키예에 지금 그 뭡니까 몇만 명이 지진으로 인해서 이제 사망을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외에 수많은 종류의 죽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수많은 사람의 죽음이 보고되는 죽음도 있지만은 알려지는 죽음도 있지만은 알려지지 않는 죽음도 더 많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세계사적으로 중요한 죽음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나와 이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죽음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지만은 나와 연관이 된 사람의 죽음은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여러분 잠을 설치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힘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친분을 나누었던 사람들이 예고도 없이 갑작스러운 부고를 들을 적에 우리는 뭡니까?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가까운 친구의 죽음이 여러분 그 오랫동안 우리를 아주 우울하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보다 더한 것은 배우자의 충격적인 죽음, 갑작스러운 그런 죽음은 여러분 상당한 기간 동안 나를 괴롭게 하고 그리고 또 뭡니까? 참 어려움에 처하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 생존 본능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존 본능이 저도 있고 여러분에게 다 있습니다. 이 생존 본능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죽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일반적인 사람은 살려고 발버둥 칩니다. 이 생존 본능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당신 죽어야 산다 그러면은 싫어합니다. 사실 죽으며 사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죠. 죽으면 산다고 해도 그 진짜 그거 다 좋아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여러분 죽음은 사실 뭡니까? 본능적으로 우리가 죽음을 싫어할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죽음은 늘 어떤 그 고통이 동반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선입견이 많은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예외적인 사람이 있는데요. 예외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그 사람이 사도 바울이 예외적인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1장 23절에서 이 사도 바울의 사생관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차라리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여러분 세상을 떠난다는 건 죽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보니까 그렇게 하고 싶다, 죽고 싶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세상을 비관적으로 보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니면 나의 생명을 파괴하기 위한 그런 그 어두운 그런 그 사단의 생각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연적인 죽음이 임한다고 한다면은 나는 차라리 빨리 내가 이 세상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가운데 있는 것이 나에게 더 유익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사실 살아서 의미 있는 그 복음을 전하는 일도 귀한 일이지만은 정말로 내가 이 죽어서 주님과 함께 영광스러워 있는 그것이 나에게 더 영광스럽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실은 사도 바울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는 뭡니까? 차원이 높은 신앙과 믿음을 소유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죽음이고 가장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러분 각인된 그런 죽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죽음이 뭔가? 그 죽음이 바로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죽음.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거는 이미 공부만 좀 하면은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로 다 이거는 인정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고난당하셨는지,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 알고 있는 사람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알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여러분 사실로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또 더 적다는 말입니다.
오늘요 읽은 이사야 53장은요, 예수님이 육체로 태어나시기 전 700년 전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보면은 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보다 700년 전의 사람입니다. 700년 전에 여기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는데, 여기서 그라고 하는 인칭대명사를 사용했는데 그가 누군가 하면은 바로 메시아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 53장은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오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도 아닌 것 같아요. 특별히 2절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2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화를 내셔요. <laughs> 예, 화낸 건 아닌지 알아요. 예, 농담이에요. 예, 없고 풍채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풍채도 없어요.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권력자의 모습으로 오신 것도 아니고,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감탄할 만한 그 무엇을 가지고 오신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 예수님 모욕도 하고 무시도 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철저하게 가난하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외적으로 볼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를 보면은 거기 배우들은 다 잘생겼더라고 보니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고운 모양도 없어. 예수님 풍채도 없어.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예수님이 이렇게 그 사람 참 멋있다, 괜찮다, 이런 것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요한복음 1장 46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태어난 건 아니에요. 거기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사람들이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예수님을 지금 예수님은 말하자면은 형편없는 사람인데 그게 예수님을 사실은 평가절하는 겁니다. 요사이 사실은 비주얼 시대 아닙니까? 얼굴은 말입니다. 얼굴이 그 뭡니까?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요사이는 언간하면 다 쓰는 것 같아. 내가 볼 적에는. 예? 몇 주 전에 얼마 전에 우리가 그 등록하는 분이 계셨는데 70이 넘으셨는데 뭐 얼굴이 탱탱해요. 주름 하나 없고. 내가 얼굴에 지금 그게 좀 돈 좀 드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아니더라고. 어제 심방해 보니까 아니야.
요새는 돈을 들여서 말입니다. 뭡니까? 예? 겉으로 말입니다. 젊게 보이고, 예? 멋있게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저는 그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굉장히 개방적이죠. 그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요. 아니, 저는 못생긴 얼굴로 늘 고민하고 열등감이 있는 것보다가요, 돈 좀 들여갖고요, 눈도 위로 밑으로 찍고 말입니다. 예? 뭡니까? 아, 그래 자신 당당하게 살면 그건 나쁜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비난받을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은 예수님은 겉으로 흠모할 만한 것이 없었어요. 제가 보건대는 이 본문에 근거하면 예수님은 잘생긴 분 아니야, 외적으로. 그건 내가 확실해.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이 물려주시는 얼굴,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 산다 할지라도 여러분 큰 일을 못하는 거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 거예요. 사실요, 맨 처음에 만났을 적에 외모가 영향을 좀 주긴 합니다. 그렇죠? 그렇잖아요. 맨 처음에 만났을 적에는 보이는 게 외적인 것만 보이니까 영향을 줘요. 여러분, 그런데 계속 만나면 외적인 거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뭡니까? 그 다음에 그 내면이 보이면 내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예? 제가 그 뭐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뭐 아름답게 시장하고 그것도 물론 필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내면을 가꾸는 겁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예수님의 성품으로 내면을 가꾸고 이것이 뭡니까? 이게 사실은 무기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외적으로 볼품도 없었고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것이 외적으로 하나도 없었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은 사랑하신 거예요. 죄인도 사랑했습니다. 원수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십자가에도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셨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예수님 모든 사람들의 뭡니까? 예배를 받으시고 모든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그렇게 됐단 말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가득 채워지면은, 여러분 예수님같이 타인을 존경하고 사랑하면은 여러분 외모에 관계없이 여러분 사람으로도 사랑받고 존경받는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3절에 보니까요, 예수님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지만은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실제적인 신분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눈이 가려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흠모할 만한 외적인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예수님을 한찮게 여겼단 말입니다. 예수님은 절대 세상에서 그런 대접을 받을 분이 아니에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땅과 하늘의 권세를 가진 분이 누군가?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매달리셨는데 이는 가장 큰 멸시를 받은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처형이 되었는데요, 십자가 사형 틀은 아주 아주 극악무도한 중죄인에게 내려지는 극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렸다는 그 자체는 엄청난 모욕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요, 조롱하여 말하기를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 섞인 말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묵묵히 그 말도 견딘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린 그 순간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그 순간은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도 다 버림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에게도 버림을 받고 가룟 유다에게 버림을 받고 하늘과 땅의 모든 사람에게 여러분 버림받은 그 순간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여러분 거절을 당하는 그런 기분을 여러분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거절을 당할 적에 경험해 봤습니까? 마음이 아파요, 안 아파요? 거절을 당해. 거절을 당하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 거절당할 뿐만이 아니라요, 모욕적인 말을 듣고요, 경멸을 당하고요, 아, 그런 마음이 아파요. 그 오래 갑니다. 오래 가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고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다 버림받은 거예요. 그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예수님은 요한복음 보면 예수님은 끝까지 자발적으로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그 길을 묵묵히 가신 겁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여러분 체포하려는 군인들, 여러분 그들을 무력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묵묵히 여러분 체포당하시고 그 당신이 가셔야 될 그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끝까지 뭡니까? 예? 끝까지 인내하신 거예요. 인내하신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다가 보면은, 여러분 믿음의 길을 가다가 보면은 멸시를 당하고 버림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특별히 전도를 하면 그렇습니다. 전도하면은요, 예, 정말로 기도하며 주는데요, 예, 모욕을 하고 말로 조롱을 하고요, 여러분 그런 경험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다 그런 경험을, 아니 우리가 경험하는 그 경멸과 비난과 여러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버림당하신 그 경험, 쓰라린 경험은 예수님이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래도 인내하심으로 말미암아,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했다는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때로는 멸시를 당하고 여러분 조롱을 당하고 여러분 거절을 당해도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인내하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창에 찔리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뭐 때문이라고요? 죄악 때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예수님은요 그 당시에 겉으로 드러난 죄명은 신성모독죄와 반역죄로 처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신성을 모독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과 본체가 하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언행은 신성모독죄가 성립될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에 반역했다고요? 예수님은요, 여러분 이 로마의 황제가 있는 황제의 형상이 담긴 그 찍힌 그 동전을 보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그랬습니다. 로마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바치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로마의 황제의 그 황제를 인정을 한 겁니다. 반역죄가 질 수가 없는 겁니다. 로마 제국을 부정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명을 쓰고 십자가에 못 박힌 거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뭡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상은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요, 우리가요, 여러분 죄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어준 겁니다. 여러분, 그걸 여러분 잊어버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아니, 여러분 대신에 누가 한 사람 대신 죽어줬어요. 평생 동안 그 사람 잊을 수 있습니까? 권사님? 잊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죽어야 되는 대신 죽어줬어요, 그 사람이.
그건 잊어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겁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의 형벌을 예수님이 받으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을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이 너무나 경쟁이 심합니다. 너무 분주하게 삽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잊기가 쉬운 그런 세상 가운데 문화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 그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모든 죄를 위한 십자가의 대속에 죽음을 죽으셨기 때문에 그분의 죽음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죽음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는 매일매일 감사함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내가 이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믿으며 살 적에 여러분, 내가 내 죄 때문에 죽은 것으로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죄나 적은 죄나 벌을 받아야 마땅한 거예요. 내가 대신 받아야 될 죽음의 벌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거예요. 이 예수님 마음속에 모시고, 이 예수님 마음 구세주로 모시고 생명의 주인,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네가 네 죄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여겨주시는 겁니다. 이게 큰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4절은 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우리의 질고를 지신 것이라. 질고, 질고. 이 다른 말로 쉬운 말로 하면은 우리의 질병이란 말입니다. 질병, 질병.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됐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질병을 대신 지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물론이요, 이 근본적인 질병의 원인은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이에요. 여러분, 죄 때문에 우리에게 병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인데 우리의 질고 질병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매달렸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지금 암으로 투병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아마 그분들도 이 아마 설교 영상으로 들으실 텐데 예수님이 나의 질병을 대신 십자가에 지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죽은 지 나흘째 되는 그 무덤에 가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명령했을 적에 여러분 나사로가 수족을 동인 채로 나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는 의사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질병 걸릴 수 있습니다. 몸을 잘 관리 안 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의사에게 우리의 몸을 보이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의 모든 질병을 대신하는 주님을 찾고 여러분 주님 앞에 호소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통을 당해 보셨잖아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여러분 육체의 고통을 당해 보셨습니다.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아픔이고 고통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육체의 질병과 고통을 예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심전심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아픔을 가지고 마음의 아픔을 가지고 아니면 질병의 고통을 가지고 여러분 주님을 찾을 적에 여러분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치료한다는 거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죽음을 자발적으로. 그러므로 오늘 여기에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7절에 보니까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했다고 되어 있고요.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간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언젠가 한번 텔레비전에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요, 다른 모든 짐승들은요, 여러분 죽는 그 순간에 발버둥을 치는데요, 양은요 그냥 죽어요. 저항을 하지 않아요. 그냥 푹 죽어요. 이게 양이에요, 양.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이건 예수님이 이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스스로 지셨다는 겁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왜냐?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셔야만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가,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죄가 여러분 용서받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은, 십자가의 죽음은 희생의 죽으심이고 우리를 대신한 대속의 죽음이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예수님의 죽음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여러분이 너무너무 여러분 바쁜 세상에 살지만은 예수님의 죽음을 가슴에 새기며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내일부터 시작하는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 이 예수님의 죽음은요 대속의 죽음이에요. 이분은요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죄인들 위하여 죽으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 죽음이 결코 여러분 헛되지 않도록 그 죽음을 가슴에 새기면서 그 죽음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주님께 영광 돌리고 여러분 주님을 찾고 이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는 죽음의 두려움도 여러분 물러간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했잖아요. 나 죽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게 그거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여러분 죽음이 두렵지 않는 거예요. 죽음이 두렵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죽음보다 더 큰 파괴력이 있는 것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 죽음을 발밑에 밟고 다닐 수 있는 것이 바로 뭔가 하면은 그것이 믿음인 겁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새벽에 여러분 5시 30분, 6시 30분까지 새벽에 주님의 죽으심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그 믿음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한 1분 동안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통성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